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월 십팔일 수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역대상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다윗의 승리, 여호와의 승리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날 아들, 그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해서 이어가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겠다라는 게 약속이죠. 다윗처럼 그 삶을 주께 맡긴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끝까지 이끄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내 삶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가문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적 중에 하나인 블레셋과의 전투도 다윗 앞에서는 블레셋은 아무런 힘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다메섹 사람, 아람 사람 모두 할 것 없이 다윗 앞에서 굴복하고 무너져 내렸습니다. 왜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 싸움 가운데 함께 하셨기 때문이죠. 다윗이 이기는 것 같지만 그 싸움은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이끄셨던 싸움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다윗과 이스라엘은 많은 전리품도 얻었습니다. 수많은 전리품을 얻고 수많은 재물을 얻은 다윗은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 왕과 그것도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다윗은 그 모든 전쟁의 전리품조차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삶을 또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지 않을 수가 없겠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끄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다윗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 축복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로 행하였습니다. 그는 그의 생각과 뜻으로 나라를 이끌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앞에서 기쁨으로 행하였습니다.
아마 하나님은 다윗의 삶을 너무나 기뻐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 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며 백성을 다스리며 통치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기뻤을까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삶도 마치 다윗처럼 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정의와 공의로 행한다면 하나님 우리의 삶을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베를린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이 주 앞에서 그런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정의와 공의와 놀라운 은혜 가운데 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주께 모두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귀한 성도의 삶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주께 듣고 주와 행하며 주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삶이 주의 뜻 가운데 주와 함께 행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할 뿐만 아니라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행하는 귀한 성도의 삶, 백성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뜻 가운데 거하신 하루 되시길 원하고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